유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제가 0.6K를 찍었잖아요. 이제 600명이거든요. 제가 그래서 resource pack을 하나 배포할게요. 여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뭐지 resource pack에 Butteracking 이라고 되어야 되는데 왜 그리핀 0. 아, 예, 이거 <laughs> 왜 파일 복사됐지? 아무튼간에 바로 뿌리도록 할게요. 여기 보면 제가 카페에다가 글을 올려놨어요. 여기 보시면 제가 링크로 올려놨을 거예요. 그래서 아마 이게 뜰 겁니다. 그래서 여기 첨부 파일 버튼 있잖아요. 이걸 클릭해서 여기 이거를 내 PC에 저장해 놓으면 쓰실 수 있어요. 바로 쓰실 수 있습니다. 그 압축 파일 풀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쓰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한번 네, 600명 감사 기념으로 할 게 없네요. 네, 뭐 하지? 저 생방송 보고 계신 분들 저 뭐 할까요? 일단 제가 잘 들어가지나 확인해 볼게요. 모든 탭 닫기. 제가 뿌리는 이 웹사이트 주소, 아, 이거, 아, 자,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바로 이렇게 오죠? 아, 여기, 아, 이거 뿌려야 되는데. 아무튼간에 그리핀 0.6K release라 돼 있거든요. 이거 들어가시면 돼요. 여기 카페에서 여기 공지사항이 0.5K도 있고 0.6K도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걸 클릭하시면 됩니다. 아, <laughs> 축하 기념으로 랭쏘 하자고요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일단 0.6K 이렇게 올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머지는 그럼 랭쏘 영상을 올릴게요. 그럼 뭐 어쩌겠어. 아, 일단은 네, 그 600명 정원 감사하고요. 예, 그 랭쏘 기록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생방송 기록 남겨놓을 테니까 그거 열심히 시청 바래요. 네. 그러면 저는 이거 무편집으로 올릴 테니까 네, 많은 많은 다운로드 부탁드리고 정말 600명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진짜 제가 더 노력해서 더 좋은 유튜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